드라이버를 그렇게 똑바로 치신다는 소문이.
그건 아닐 텐데. <laughs> 조스 로우 모델을 쓰고 있는데 사십팔 도, 오십이 도, 오십팔 도인데 제가 젠더 셔플리를 굉장히 좋아해서 제가 우승하면 이렇게 예쁜 웨지를 만들어 주시더라고요.
커스텀 스타일?
<laughs> 우승을 많이 해야 되는데 어, 저는 뭐 다 예쁘면 다 씁니다.
어...
<laughs>
깜찍 스타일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깜찍이요? 아, 네, 네.
편하게 마음대로 마음대로.
전 쿨한 컨셉이어가지고요.
네, 그럼 쿨하게 한번 부탁드릴게요.
<laughs>
안녕하십니까, 이현승 프로입니다. 오늘은 팀 캘러웨이의 꽃이죠, 황유민 프로님을 만나러 왔습니다. 데뷔 이 년 차인데 벌써 이 승이나 하셨죠? 아직 올해가 많이 남아있지만 올해 국내 개막전도 우승하시고 바쁘실 것 같은데 오늘 좀 촬영해 주신다고 그래서 달려와 봤습니다. 황유민 프로님의 What's in the bag 구경하러 가보겠습니다. 가시죠. 안녕하십니까 프로님, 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케이엘피지에이 뛰고 있는 황유민입니다.
와, 반갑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오늘 행사 너무 잘 봤어요.
감사합니다.
오늘 프로님 백에 뭐 있는지 저희 구경 왔거든요.
네.
한번 소개 부탁드릴 수 있을까요?
아, 그럼요.
혹시 드라이버 먼저 소개 부탁드릴 수 있을까요?
아, 네. 드라이버는 현재 에이아이 스모크 트리플 다이아 S를 사용하고 있어요.
음, 드라이버를 그렇게 똑바로 치신다는 소문이.
그건 아닐 텐데.
<laughs> 혹시 로프트는 몇 도 쓰고 계세요?
<laughs> 어, 네, 제가 구 도를 쓰고 있는데 이거 좀 낮췄거든요.
네.
몇, 정확히 몇 도 낮춘지는 모르겠는데 한 단계 낮춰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리얼 로프트는 팔 도.
네, 팔 조 중반 정도 될 거예요.
샤프트는 어떤 거 쓰세요?
샤프트는 이제 디아마나 오에스를 쓰고 있습니다.
유민 강도가 좀 있는 샤프트를 사용하고 있죠.
그럼 이번에는 우드 한번 보여주세요.
네. 우드는 에이아이 스모크 트리플 다이아 모델을 사용하고 있고 이거는 십오 도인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제가 일 도를 좀 이렇게 낮춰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음, 탄도가 원래 많이 뜨시는 거예요?
엄청 뜨는 편은 아닌데 제가 기본적으로 되게 낮고 묵직한 탄도를 좋아해가지고 좀 이렇게 쓰는 것 같아요.
네. 음, 그러면 그것도 샤프트는 어?
네, 가, 어, 다르구나.
다르네요?
<laughs> 투어, 투어에이디 오에스 쓰고 있습니다.
<laughs> 네.
뭐지 이거?
브이피?
브이피?
브이에프라는 샤프트가 뭐 타이거즈 샤프트로 유명한 샤프트죠.
브이에프?
어.
탄도가 낮게 가고 강도가 강한.
그렇습니다.
그러면 어, 저건 유더블유인 것 같네요.
아, 네.
하이브리드 아니고.
예, 이 친구는 이제 십구 도고 에이펙스 유더블유라는 제품을 제가 사용하고 있는데요.
네.
이 친구 같은 경우는 되게 특이하게 유틸이랑 우드가 합쳐진 제품이어서 좀 이제 헤드가 좀 크고요.
그러니까요. 걔만 유독 그 친구라고 표현하시네요.
네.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laughs> 네, 이 이 친구를 굉장히 좋아하고 또 좋은 결과도 많이 나와서 좋아하는데 우드의 거리를 내면서도 유틸의 탄도가 나와주고 우드보다 치기도 쉽고 해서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채입니다.
네. 음. 음. 음.
샤프트는 벤투스 블랙 오엑스를 쓰고 있어요.
음. 그러면은 아이언도 볼 수 있을까요?
네, 이제 아이언 같은 경우는 제가 두 모델을 이제 섞어서 쓰고 있는데 이 피칭부터 육 번까지는 이제 에이펙스 십이라는 모델을 사용하고 있고 사, 오 번 같은 경우는 에이펙스 프로라는 모델을 사용하고 있는데 이제, 이제 십 번부터 육 번은 좀 더 제가 예리하게 컨트롤을 할 수 있게 좀 클럽 선택을 했고 사, 오 번 같은 경우는 좀 쉬운 컨택을 일정하게 계속 나오기 위해서 조금 더 쉬운 클럽?
어. 네. 어.
솔이 조금 두껍고요.
음.
그런 쉬운 클럽을 좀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밑에 애들은 납을 붙이셨네요?
이거는 네, 붙였는데
네.
형, 형우 오빠가 붙여줬거든요.
아, 형우가 나이스 형우.
네, 네, 나이스.
<laughs> 그러면 사 번 아이언도 쓰시네요.
<laughs>
근데 보통 프로님들 사 번 많이 쓰세요? 케이엘피지에이도?
어, 쓰는 선수도 거의 반반인 것 같은데, 근데 저도 원래 여기 하나 유틸리티를 하나 꽂았는데 좀 더 근데 스핀이 더 많이 필요한 상황에서는 저도 이십삼 도 같은 하, 하이브리드를 좀 더 쓰고요.
음. 네. 음.
그게 더 스핀량이 많더라고요.
그럼 시합장마다 이렇게 골라가서 쓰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상황에 맞게 유틸을 치-, 쓰거나 사 번을 넣거나 한, 한 것 같아요.
음. 그럼 지금 세븐 아이언 기준이 몇 미터 치시는 거예요?
어, 일단 캐리로 한 백사십오 정도 생각하고 있고 좀 백사십오에서 백오십 사이로 많이 보고 있어요.
미터로요?
네.
칠 번이?
네.
저랑 똑같이 나가시네요?
<laughs>
<laughs>
네.
그럼 샤프트는 어떤 거 쓰세요?
네. 아, 샤프트는 이제 엔에스 프로 구오공 알 쓰고 있습니다.
음, 근데 아이언은 알 쓰시네요.
탄도를 만들어주고 스핀량을 낼 수 있게.
크게 얘기해 주실 수 있어요? 한 번 더? <laughs> 그러면 웨지도 한 번만 보여주세요.
네, 이제 웨지는 이제 저는 이제 조스 로우 모델을 쓰고 있는데 이제 사십팔 도, 오십이 도, 오십팔 도인데 네, 제가 젠더 셔플리를 굉장히 좋아해서 제가 우승하면 이렇게 예쁜 웨지를 만들어 주시더라고요.
네, 커스텀? 커스텀 스타일? 젠더 아.
우승을 많이 해야 되는데 <laughs>
어. 아직 세 번 더 하셔야지 웨지 완성이.
좀 그쵸? <laughs>
근데 두 번 우승하셨는데 왜 웨지 하나예요?
아, 한 개는 또 집에 있어요.
그럼 그것도 샤프트는 구오공 알.
아, 이, 여긴 구오공 에스 쓰고 있습니다.
아, 웨지는 그 특별히 다르게 쓰시는 이유가?
네.
네, 알겠습니다.
그냥 쓰고 있습니다. <laughs> 잘 몰라가지고.
<laughs> 퍼터도 한 번만 보여주세요.
네, 퍼터는 아주 따끈따끈한 미국에서 건너온 친구인데 사실 이걸 사용한 지 일주일도 안 돼가지고 <laughs> 에이아이 원 로시라는
아, 정말요? 아직 안 파는 거예요?
아, 팔고 있죠.
어,
라는 모델인데 이제 숏넥의 이런 mallet형 퍼터고요.
어, 그렇네요.
어,
일자보다는 그래도 mallet을.
어, 저는 뭐 다 예쁘면 다 씁니다. <laughs>
집에 한 퍼터가 이십 개 정도 있으시다는 소문이.
아, 퍼터 좀 많긴 해요. <laughs>
<laughs> 그러면 그 안에 있는 그런 약간 공사기구 이거는 네, 어느, 어느 공사하실 때 쓰시는 거죠?
아, 이거요? 이거는 그냥 제가 그냥 저녁에 스윙 공사할 때? <laughs> 빈스윙 할 때 좀 많이 쓰고요.
아, 그냥 연습하시는 거예요?
네, 되게 가볍고요. 네.
아, 가벼운 거구나.
엄청 가벼운데 이거는 사실 왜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만드신 거 아니에요?
아, 아니 그 저희 운동센터 선생님이 만드신 건데 이거 뭔지 모르겠어요.
네. 네.
<laughs>
뭔가 장인의 느낌이 좀 나고 좋은 것 같은데요?
이건 네, 그쵸. <laughs> 많이 써가지고 더러워.
아, 그게 무거운 게 아니라 그냥 감아만 놓은 거구나, 그죠?
네, 그냥 이거 테이핑이어서 엄청 가벼워요.
아, 가벼운 용도로 쓰는구나.
네.
공도 어떤 거 쓰시는지 다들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네, 저는 이제 크롬투어 X라는 볼을 쓰고 있는데요.
넵.
제가 이거를 싱가포르 시합 공식 연습 라운딩에서 처음 테스트를 해봤는데 뭐 타감도 그렇고 뭐 스핀량, 볼 스피드도 증가를 하면서 이 볼은 그 다음에 바로 시합이지만 아, 이거는 안 쓸 이유가 없다라는 생각으로 바로 바꾸고 지금까지 계속 쓰고 있습니다.
네. 나이스.
나이스. <laughs>
<laughs> 뭐 있을까요?
없죠, 없죠.
말씀은 행사가 지금 세 번째여서 그런지 따발총 잘하시는.
아, <laughs>
거의 기계처럼 나오지.
<laughs>
아까 두 번 다 했어가지고.
그러니까요. 이 전문가가 되셨더라고요. 아까 것도 봤어요.
아, 네.
오, 그것도.
아, 아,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한번 저희 시청자, 구독자분들한테 그냥 편하게 뭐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응원해주세요. 뭐 그런 깜찍 스타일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깜찍이요? 아, 네, 네.
편하게 마음대로 마음대로.
아, 전 쿨한 컨셉이어가지고요.
네, 쿨하게 한번 부탁드릴게요.
<laughs> 아, 일단 뭐 상반기 조금 마무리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잘 마무리했다고 생각하고 하반기 더 열심히 준비해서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많이 응원해주세요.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프로님.
화이팅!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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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형님 수고했어요.
Full house, and I wanted to get you out. I'm working on a plan right now to come through. I've waited for a lifetime.